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헌상입니다. 네. 자, 6월 17일 자, 금요일 장 끝나고 영상을 좀 남겨드립니다. 오늘은 미국 시장 전날에 폭락세로 마감이 되었고, 반면에 이제 오늘 우리 시장은 전약 후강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아침에 우리 그 무료 뻐꾸기 텔레그램 뻐꾸기 주식에서 오늘 전약 후강으로 가자. 그리고 오늘 진짜 요 그림에 대해서 얘기해 드렸습니다. 자, 산 넘어 산인데 다시 큰 산을 넘어야 된다. 낮은 수준의 경기 침체냐 또는 깊은 수준의 경기 침체냐. 자, 이런 view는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렇죠? 그림이 그려지죠. 긴축의 정점과 물가를 통제할 수 있는 그 시점에 가서 향후에 정책 변화는 언제부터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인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좀 해보자라는 의견을 좀 드렸고요. 그리고 오늘 그 부분을 좀 다뤄본다 이런 얘기를 좀 드렸습니다. 관련해서도 종목도 뒷부분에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우선 한 주 동안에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보시게 되면 솔직히 뭐 미국 시장도 그렇고 우리 시장도 그렇고 정말 곡소리 나게 빠져가지고 굉장히 힘드셨을 텐데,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주식이 제로섬 게임입니다. 누가 죽어야 누가 살고 누가 잃어야 벌게 됩니다. 결국에 살아남는 사람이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포와 특히 이런 위기와, 제가 그런 얘기를 계속 드렸는데, 위기와 기회는 늘 공존한다. 그죠? 당장 낙관론을 B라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하지만 정확하게 시장에 반영하고 있는 거, 그 다음에 변화가 생길 수 있는 그런 신호는 언제쯤 어떤 부분에서 힌트를 찾아야 되는지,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차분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 그 텔레그램 요즘 아주 인기입니다. 뻐꾸기 주식, 이헌상의 뻐꾸기 주식. 이거는 이제 무료예요. 네, 무료입니다. 장중에 제가 중요한 뉴스나 또 중요한 이슈나 이벤트나 아니면 꼭 아셔야 되는 내용들이나 이런 것들을 쭉 정리해서 좀 무료로 올려드리고, 그거에 대한 평가도 제가 나름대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모자가 이렇게 잘 어울리진 않죠. 네. 자, 보시죠. 우선 오늘 미증시 폭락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침에 이제 자, 나스닥 4%나 폭락을 했습니다. 다우는 3만 선이 붕괴가 됐습니다. 경기 침체 우려의 귀환이라고, 그죠? 오늘 서울경제에서 보던 개장 전에 다 비슷한 내용들을 보셨을 겁니다. 나스닥이 마이너스 4%나 폭락을 했다. 그죠?
한번 보실까요? 네. 자, 요거는 요겁니다. 네. 다우는 2.4% 폭락을 하면서 3만 선이 깨졌습니다. 3만 선. 3만 선이 뭐 중요한가? 예, 별로 안 중요해요. 3만 원 언제든지 깼다가 또 나중에 언제든지 돌릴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뭐 중요하진 않아요. 그냥 심리적인 지지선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나스닥은 무려 4%나 폭락했습니다. 정말 공포입니다. 그렇죠? 최근에 미국 시장은 자, 이번 주 큰 빅 이벤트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연준이 28년 만에 75bp 파격적으로 금리를 올렸다. 근데 사실 저희가 이번 FOMC 전망 전에 제가 시나리오별로 한번 좀 남겨드려서 50bp면은 실망할 것이고 75bp 올리면 불확실성 해소되면서 안도랠리가 나올 것이고 단기적으로. 그래서 이날 급등했던 거죠. 100bp면 일단 다 죽고 뭐 이런 기사 이 내용이 있어요. 응? 근데 제가 75bp를 계속 밀어드렸어. 이쯤 되면 그죠? 예, 자, 어디 갔니? 이쯤 되면 75bp 올려야 된다고. 그리고 여기에 제가 어디 갔니? 네오위즈. 야, 최근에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 엄청나게 담고 있는데 야, 뭔가 있는 것 같다. 시그널을 좀 드렸는데 요즘 굉장히 잘 가고 있습니다. 네. 자, 아무튼 이번에 75bp 인상을 했습니다. 그죠? 파격 인상을 했습니다. 전일 미증시에 대한 폭락을 여기서 한번 힌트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75bp 인상해서 실질적으로 불확실성 해소가 있었다. 하지만 75bp 인상이라는 게 28년 만에 75bp 올렸다. 그만큼 지금 물가가, 그죠? 통제 불능이라는 얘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다 보니까 찬물을 끼얹어야 돼요. 그래서 경기를 침체로 가게 해야 돼요. 그겁니다. 그러니까 75bp 인상하고 당일날은 불확실성 해소로 안도 랠리가 있었지만, 그래서 상승을 보였지만, 실제로 다음 날은, 그죠? 나스닥이 4% 폭락하고 다우가 3만 깨지고 막 이랬다 이거예요. 아, 근데 여기 조금 저는 이게 다가 아니고 전일 미증시에 대한 폭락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할 얘기가 좀 있다. 뭐냐? 자, FOMC 금리 결정 이후에 파월 의장은 경기에 대한 향후 자신감을 좀 표명을 했습니다. 그죠? 경기 침체 우려로 미증시가 저렇게 뭐 나스닥이 4%나 폭락을 하고, 그죠? 근데 실제로 지표 결과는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는 거예요. 세부적으로 부진한 경제 지표들을 봤더니 그렇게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면 뭔가 다른 게 있다. 그게 뭐냐? 자, 오늘이 선물 옵션 동시만기일입니다. 보통 미국 만기일 이전에 변동이 상당하다는 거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전날이든 당일이든, 그죠? 전일이든 당일. 전일에 변동이 크면 당일날은 좀 쉽게 넘어가는 편이고, 약간 이벤트 성격이 있었다라는 게 개인적으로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오전에 이거 여러분들 한번 좀 보시라고 그랬습니다. 자, 미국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 그리고 다음 주 파월 의장이 의회 청문회 앞두고 오늘 저녁 의회에 제출된 통화정책 보고서 요 내용에 대해서 한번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다. 그죠? 네. 자, 그러면 전날에 미증시가 폭락했던 거에 대해서는 경기 침체 우려만 가지고 할 수는 없고 그냥 이벤트 성격으로 조금 더 빠졌던 것이 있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보여지고요. 그리고 달러 한번 보겠습니다. 달러는 이거 좀 의아해하시는 분들 있어요. 야, 달러는 근데 약세로 갔는데요. 달러는 이거는 유럽이 금리를 올렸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빠진 거고, 그렇죠? 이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리 원 달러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오늘 원 달러는 1290원 윗단으로 이렇게 올랐다가 지금 약간은 이제 이 1290원대에서 좀 누르고 있는 상황이다. 물론 튈 수도 있죠. 하지만 우리가 1290에서 한 1300 상단 정도 구간을 여전히 열고 요거 참고하고 쉽게 내주지 않을 것이다라는 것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거죠. 지금 시장이 반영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자, 그 전에 우리 코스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저는 전약 후강 가능성을 얘기해 드렸습니다. 전약 후강 나올 가능성. 실제로 전약 후강 나왔고요. 만약에 어제 주식을 투매한 사람들이나 오늘 아침에 주식을 투매한 사람들은 상당히 약올르고 사실은 화나죠. 그죠? 네. 제가 요 얘기 하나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악재가 계속 되고 있지만 이 악재의 영향력이 떨어지게 되면 그 다음에 남는 거는 가격 메릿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악재에 대한 평가와 전망을 지금부터 잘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오늘 코스피는 전약 후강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죠? 장중에 한 2% 떨어지다가 이 분차트로 보시면요, 이런 흐름입니다. 코스피가.
개파락해서 쭉 떨어져서 출발했는데 그 다음에 쭉 돌렸습니다. 그죠? 예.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개파락해서 출발했다가 쭉 해서 거의 보합까지 당겼으니까 상당히 강하게 당겼다. 이건 코스닥입니다. 그죠? 강하게 당겼다. 근데 보통 빠질 때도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사실 이렇게 5일선 이렇게 떨어지면 그냥 뭐 맨날 죽는다는 사람도 있는데, 그죠? 그건 그냥 당연한 기술적인 흐름이고, 그죠? 여기서 중요한 건 차트 모양만 본다고 그죠? 되는 게 아니에요. 자, 그러면 전날에 문제가 되었던 이거 한번 보시죠. 왜냐하면 지금 우리 시장은 미국 증시 영향을 상당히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죠? 물론 강도는 좀 틀리게 좀 반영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시장이 반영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제가 요거 오늘 저희 뻐꾸기 주식에 요 내용을 하나 남겨드려봤습니다. 뭐가 있었냐면요. 오늘 미증시가 이렇게 급락하고 나서 아침에 제가 개장하기 직전에 이런 얘기했어요. 오늘 뭐 전약 후강을 가자 뭐 이런 얘기 들었지만 그게 아니라, 자, 산 넘어 산이다. 6월 FOMC는 불확실성이 해소되면서 끝난 것이고요. 산 하나 넘었더니 또 다른 산이 있습니다. 무슨 산이 있냐? 7월 FOMC하고, 그죠? 그 다음에 경기 침체, 이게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지금 해드렸던 얘기는 여기 있습니다. 낮은 수준의 경기 침체냐 아니면 깊은 수준의 경기, 이 깊은 수준의 경기 침체라고 하면 굉장히 부담스럽고, 그죠? 우리가 감내하고 감수해야 될 게 너무나 큰 거고 뻔한데, 낮은 수준이라고 하면 제가 일전에 그런 얘기 했습니다. 증시는 스태그플레이션을 반영하고 있는 중이라는 얘기 드렸잖아요. 그죠? 네. 자, 저는 개인적으로 낮은 수준의 경기 침체가 지금 진행 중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3분기에도 진행될 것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진행될 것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들, 요 내용이 있는데요. 이거 한번 보실래요? 파월 의장이 의례적으로 이런 얘기를 한 게 있습니다. 이거는 뭐 외신 통해서나 뉴스 통해서 전해지지가 않았더라고요. 파월 의장이 부동산 문제를 언급한 게 굉장히 이례적인 게 있습니다. 그죠? 연준 의장이 부동산의 전망에 대해 직접적으로 얘기한 거. 뭐라고 그랬냐면, 사회 초년생들한테, 사회 초년생들아, 아직 부동산의 방향이 잡히지 않았어. 응? 어떻게 영향을 줄지 아직은 모르겠어. 응? 부동산 가격도 여전히 높고 이자도 높아. 응? 이 시간이 지나고 우리가 현재 공급하고 수요 이거를 잘 리셋을 해줄 테니까 그때 가서 낮은 이자로 그때 집 사도 늦지 않을 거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얘기는 뭐냐? 지금 물가하고 그래서 부동산 가격을 잡겠다.
추가적인 긴축을 예고하고 있는 것이고요. 시장은 반영하고 있는 겁니다. 이래서 지금 미국 30년 만기 모기지 금리가 지금 얼마입니까? 5.78까지 올라왔습니다. 이게 2008년 금융위기 이후에 최고치를 경신했다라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연초에는 한 3.1% 정도 됐거든요. 그러니까 두 배 오른 거죠. 6%에 육박을 하니까요. 그죠? 자, 그만큼 지금, 그죠? 이런 신호들이 지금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런 얘기를 좀, 경기 침체에 대해 시장이 얼마나 반영하고 있냐. 그리고 7월, 그럼 다음 달 7월 시장에서는 앞으로 뭐가 중요하느냐? 이것도 좀 중요하겠죠. 그렇죠? 자, 그 얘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7월에도 연준은 금리를 75bp 인상할 가능성이 높다. 경기 침체로 간다. 이것이, 그죠? 근데 이거는 지금 물가 때문에 그런 거지 않습니까? 물가에 가장 큰 지금 영향을 주고 있는 게 유가고. 그렇죠? 다음 달 FOMC가 7월 26일, 그러면서 다음 달 7월 26일에 있습니다. 26하고 27일입니다. 지금은 75bp 인상할 가능성이 높죠. 왜냐하면 6월에도 75bp, 7월에도 75. 그렇죠? 그래서 연말에 한 3% 중반대까지 이렇게 목표를 잡고 있는 건데 8월에 넘고요, 9월. 근데 여기서 이제 변수가 되는 거는 물가 이거예요. 다음 달에 하나 더 봐야 되는 건 바이든 대통령이 사우디를 방한한다는 내용입니다. 자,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바이든 대통령이 사우디를 방한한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다음 달에 이스라엘을 거쳐서 사우디를 방한합니다. 근데 재미난 건 뭐냐? 최근에 이제 미국이 사우디하고 관계가 안 좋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여기 잘 보시게 되면 여기 있네. 전날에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바이든이 미국의 엑손모빌이나 이런 대형 정유사들한테 편지를 보냈다. 아, 당신들 때문에 지금 고통을 받고 있으니까 응? 생산을 더해라, 공급을 더해라. 근데 얘네들은 지금 공급을 거의 뭐 95% 이상 짜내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당신들이 고수익에 고통이 가중되고 있다라고. 이거는 근데 중간 선거를 앞둔 정치적인 액션이다라는 얘기를 해드렸죠. 제가 여기 평가를 좀 해드렸는데, 중간 선거 앞두고 발등에 산불 난 바이든이 유가 잡기 총력전. 근데 유가는 지금 러시아하고 사우디를 건드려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정유사에 편지를 했다. 이건 정치적 액션인데, 러시아는 당장 힘들다. 그런데 사우디랑은 쇼부를 쳐야 된다. 다음 달에 가는데 아직도 사우디 가려면 한 달 남았다라고 그랬는데 다음 달에 갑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최근에 사우디하고 관계에서 인권 문제가 좀 있는데요. 사우디 자국 언론의 그 언론인 요걸 암살한 배후로 사우디 그 실권자 있습니다. 빌살만 왕세자. 근데 바이든은 이 빌살만도 만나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변수가 생기는지는 저희가 좀 봐야 되는데, 그죠? 이 부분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 오늘 외신 통해서 이런 내용도 있었습니다. 제가 이거 오늘 저희 뻐꾸기 주식에 올려드렸는데, 러시아 당국자가 모스크바가 지금 전쟁을 끝내려고 한다라는 그런 주장을 했다라는 내용이에요. 그죠? 물론 이런 얘기는 계속 있었지만 이것이 향후에 어떤 시장의 어떤 분위기 반전을 좀 이끌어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존의 악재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렇다면 우리 좀 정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뭐냐? 전날에 미국 시장의 악재가 되었던 경기 침체 우려는 이거 플러스 선물옵션 만기일이라는 그런 이벤트 성격이 합쳐져서 폭락을 만들었다. 일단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는 것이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경기 침체에 대한 이런 부분은 반영 중이다. 3분기에 저는 개인적으로 낮은 수준의 경기 침체가 있을 가능성이 높고, 그 다음 또 하나는 물가를 통제하기 시작하면 죽여놨던 경기를 살려야 되지 않습니까? 내년에도 계속 죽일까요, 이거? 아니란 말이에요. 얘가 통제 가능한 시점으로 된 이후에는 죽인 경기를, 찬물을 끼얹고 있는 경기를 살려야 됩니다. 그러려면 추가적으로 금리를 올릴 필요가 없어요. 없어요. 오히려 경기 부양 카드에 또 금리를 내려야 돼. 물론 그거는 내년의 얘기라는 전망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증시는 미래를 선반영하는 것이죠. 그리고 낮은 수준의 경기 침체라는 것도 솔직히 뭐 3분기에 이어서 4분기, 내년 뭐 상반기까지 이렇게 가는 거라고 보이지 않아요. 제가 아까 얕은 수준의 경기 침체 가능성이, 그죠? 시장에 지금 반영하고 있다. 결국에 가장 중요한 인플레이션이 통제가 되면 경제를 다시 살리기 위한 그런 부양 카드들이 만들어질 것이다. 최근에 중국 시장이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흐름으로 여러분들은 같이 보시면 되겠고요. 최근에 미국 국채 가격이, 이것도 오늘 좀 올려드렸는데, 중국이 미국 국채를 손절한다. 이게 일본도 손절을 하죠. 왜? 채권 금리하고 가격은 반대지 않습니까? 금리가 오르니까 가격은 폭락하죠. 손절을 하는 거예요, 계속. 당장 중국이 미국채를 사줄 일은 없고. 그렇다면 이제 양적 긴축, 우리 이제 QT라고 하는데, 이 QT도 금리 인상의 효과를 어느 정도 갖게 될 것이다. 이달부터 시작이 되죠. 그죠?
자, 그렇게 보면 사실 지금 굉장히 좀 안 좋고 하는 상황이고, 물론 뭐 가상화폐 시장이나 이런 변수들이 좀 있기는 한데, 기본적으로 이 지금의 악재들이 다 반영된 이런 흐름 이후에는 결국에 남는 건 가격 메릿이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전략은 그렇습니다. 우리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늘 그 저희 텔레그램에도 코스피 완충 구간 지수대라고 그래갖고 완충 구간이 2400에서 2300이다. 근데 오늘은 2400을 지키는 전약 후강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를 좀 드렸고요. 그래서 오늘 2400 아래로 밀렸다가 오늘 좀 돌렸습니다. 물론 지금 문제가 다 해결되지는 않았죠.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던 뭔가 이렇게 변화, 그동안에 있었던 악재들이 뭔가 좀 변할 수 있는 좀 여지를, 그리고 정점을 찍고 당장 정점을 통과한다라는 얘기는 악재의 영향력을 다한다는 얘기거든요. 그 다음엔 가격 메릿이 부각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꼭 참고하셔서 전략을 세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여러분들이 확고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지금은 첫 번째, 주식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과거 우리 2008년 금융위기, 지금 뭐 미국 시장도 그렇지만 금융위기 있었고 2020년에 코로나 대폭락이 있었는데 그때만큼 단기간에 시장이 많이 빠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좀 하나가 볼 거는, 주식을 가장 밑바닥에 사는 사람들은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그만큼 공포스럽기 때문에. 나중에는 가지고 있는 어느 수준 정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걸 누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는 현금 갖고 주식을 사겠다라는 사람은 적당히 물릴 필요가 있다. 지금 내가 예를 들어서 적당히 물릴 필요가 있다라는 거는 뭐냐면, 뭐 예를 들어서 오늘 아침에 정확하게 또 갭하락했을 때 주식을 사가지고 여기서 또 올라와서 뭐 팔고 하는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적당히 발을 담그고 기다리는 거예요. 그렇죠? 뭐 떨어지면 좀 할 수 있어. 하지만 이 문제가 지금 당장 해결돼서 이렇게 V자로 올라올 가능성은 낮으니까 어느 시점에서 옆으로 좀 늘어지는 이런 흐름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고, 그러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물가가 통제되는 상황이 만들어지거나, 그죠? 긴축의 정점이 지나게 되면 시장은 반전 나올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그때. 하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이렇게 보여집니다. 7월 FOMC 그 언저리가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이다. 여기서 뭐 단기 반등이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큰 흐름에서는 7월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 그때까지 잘 지키시고, 또 위기는 또 기회를 만들 수 있는, 뭐 아무나 누릴 수 있는 건 아니죠. 아까 말씀드렸죠. 제로섬 게임이라고. 누군가는 잃고 누군가는 버는 거고요. 그렇죠? 누군가는 살아남고 누군가는 죽는 겁니다.
자, 지금이 그렇습니다. 그죠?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뭐 종목을 다 볼 수는 없지만 오늘 이런 것도 있습니다. 우리 네오위즈 굉장히, 제가 네오위즈는 지난 여기 5월 중순에서 후반 넘어갈 때 이때 이제 게임주가 다시 시작된다는 유튜브 영상도 계속 올려드렸고, 그죠? 저도 실제로 매수 의견도 다시 추가 의견 드리면서 계속 간다라고 하면서 지금까지 솔직히 이런 진짜 힘든 시장에서도 팔지 않고 계속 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죠? 이거 한번 보실까요? 오늘도 네오위즈에 대해서는 제가 이렇게 좀 평가를 해놨고요. 게임주에 대해서는 오늘 게임주들 중에서 네오위즈도 괜찮았고 크래프톤이 특히나 더 좋았습니다. 크래프톤도. 근데 하반기 게임 모멘텀은 이런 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제가 전날에도 네오위즈 17거래일 동안 연속해서 기관들이 사고 있었다. 전날에 혼자 물 만났다. 근데 이 얘기는 뒤집어 얘기하면 뭐냐면 야, 뭐냐 이거예요. 뭐가 있냐 이거죠. 네. 참고하시고 제가 아마 앞서 이제 게임주에 대한 평가들을 좀 드렸었습니다. 그죠? 잠깐만요. 쭉 한번 찾아보세요. 며칠 전에 그런 얘기 좀 드렸으니까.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또 이런 내용도 좀 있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네오위즈고요. 그죠? 요것도 한번 보십시오. 자, K 배터리 수장들이 한꺼번에 스웨덴. 스웨덴에는 뭐가 있냐면요. 유럽에 이 배터리 회사 노스볼트가 있습니다. 그죠? 네, 노스볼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K 배터리 수장들 한 번에 누가 갔느냐, 왜? 그 중에서 또 주목해 봐야 될 종목들이 이렇게 한번 쭉 보시게 되면 나올 거예요. 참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오늘 제가 종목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오늘 어차피 종목들은 거의 대부분 전약 후강의 그런 흐름을 보였습니다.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린 바로 그 내용입니다. 지금 시장이 반영하고 있는 게 무엇이냐. 그리고 7월 시장에서 이제 좀 있으면 이제 6월달 가지 않습니까? 지금 시장에 중요한 이벤트들을 앞두고 있는데 6월 FOMC 끝났지만 여기에서 어떤 흐름이 만들어질 것이냐. 지금 증시는 경기 침체를 반영하고 있다. 그게 깊은 수준이냐 아니면 낮은 수준의, 얕은 수준의 경기 침체. 저는 이제 후자 쪽으로 본다라고 말씀드렸죠. 결국에 물가를 통제한 이후에 경제정책 방향은 어떻게 변할 것이냐. 이거를 지금부터 잘 그림을 그려주셔야 됩니다.
오늘은 사실 뭐 종목 이것저것 얘기하는 거는 뭐 별로 의미는 없고, 그리고 이건 있어요. 뭐든 쉽게 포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지금 뭐 단타를 막 어마어마하게 뭐 귀신같이 잘 맞춰가지고 뭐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뭐 1% 2% 그런 건 하지도 마세요. 좀 못하랍니까? 자, 지금은 위기지만 앞으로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이 판을 계속 이 판에서 판을 돌리는 거고요. 이 시장 안에 있는 겁니다. 시장 밖에서는 기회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그리고 주식을 갖고 있든 현금을 가지고 있든, 그죠? 용기 있는 자가 미인을 얻는 것이거든요. 비관론자는 원래 돈을 못 벌어요. 다만 상황이 쉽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반전의 신호들이 어디선가 앞으로 나타난 신호들이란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시장도 악재를 상당 부분 반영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미국의 대형 우량주들도, 그죠? 소위 빅테크 주식들도 가격이 엄청나게 떨어져 있는 상황. 아마 2008년 금융위기 이후에 가장 최근 들어서 가격에 대한 메릿을 느끼는 사람들이 사실 많다. 다만 시장 분위기가 워낙 험하니까 엄두를 못 내고 있는 것이죠. 늘 증시는 다 그랬어요. 그 부분을 여러분들, 네. 자, 산 넘어서 또 산이 나오고 하는데 이 산도 우리는 넘어갈 것이고요. 시장 안에서 기회를 잡을 것입니다. 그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시장 안에서 꼭 기회를 잡으시고 이 위기, 이 공포의 산을 넘어서 좋은 성과로 여러분들 마무리 짓게, 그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뻐꾸기 주식 있잖아요. 지금 요거는 저희가 이제 무료로 그냥 하는 거예요. 네, 이건 뭐 저도 제가 사실은 좀 즐거워서 하는 거고 좀 재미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예를 들어서 저희가 뭐 올려드리는 데는 많은데 이거에 대한 평가하는 데는 없는데요. 저 나름대로 재미나게 평가를 해드리고 <laughs> 재미나게 하고 있습니다. 이거 저희가 오늘 유튜브 영상에서는 저희 이헌상의 황금바닥 유튜브 댓글에 고정을 해두겠습니다. 그래서 텔레그램 요거 들어오실 분들은 링크 통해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